738번 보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large fx를 미분한 함수가 바로 small fx이고 large fx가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대. 그리고 f1이 0일 때 함수 fx를 구하는 문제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small fx야. 얘를 구하는 거고. 자, 그런데 봤더니 이 small fx, 우리가 구하려는 이 small fx가 바로 large fx를 미분한 함수하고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 large fx 나와 있으니까 얘를 먼저 미분해야 되겠지. 그러면 f prime x가 될 거고, 얘가 바로 곱의 미분이니까 여기는 fx 다음에 플러스 x f prime x 다음에 마이너스 24x 세제곱 플러스 18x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f prime x가 바로 small fx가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양변에 small fx 없어질 거고, 결국은 우리가 이제 f prime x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네. 결국 도함수를 구할 수 있으면 바로 fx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x f prime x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이항을 시키면, 자, 이항을 시키면서 우리가 이제 그 f prime x를 아는 거니까 x로 묶어버리자. 그러면 여기는 x가 되고 24x제곱 마이너스 18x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 f prime x가 바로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f prime x가 바로 24x제곱 마이너스 18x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알려고 하는 fx는 바로 양변을 똑같이 뭐 하면 돼? 적분을 하면 바로 fx가 바로 나오겠지? 그래서 fx는 여기는 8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그리고 적분상수 c가 있고, 자, 그럼 이제 c를 구하기 위해서 f1이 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x에 1을 대입하면 f1을 넣으면 8 빼기 9 플러스 c, 얘가 바로 0이 나오니까 c는 얼마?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래서 결국 이제 완벽한 이 fx라는 식은 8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얘가 답이네. <clears throat> 다음에 739번을 또 보자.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f2, f'1이 1이고 다음에 gx를 적분한 식이 바로 이렇게 나왔어. 그럴 때 g1의 값을 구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이제 g1의 값을 구하려면 바로 gx를 알아야 되는데 이 gx가 바로 적분기호 안에 있으니까 얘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방법은 양변을 적분이 돼 있으니까 이제 미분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양변 똑같이 미분하게 되면 좌변은 gx가 나올 거고 여기는 이제 곱의 미분이니까 3x제곱 fx가 나올 거고 다음에 플러스 x세제곱 f'x 그리고 상수 c는 바로 0이 되겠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게 바로 g1이니까 x에다 1을 대입하면 바로 3f1 플러스 여기는 f'1이지. 그래서 f1의 값이 2, 그러니까 6이 될 거고 f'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7. 자, 740번 1차 함수 fx에 대해서 지금 fx를 적분한 게 이런 식이 나왔대.
자, 그리고 f1이 3이고 그래서 y equal fx의 그래프 x절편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x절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 fx 함수식을 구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래야 이제 x절편을 구할 수 있을 테니까. 자, 그래서 이제 fx를 구하려고 봤더니 이제 문제 맨 앞에 이 fx가 1차 함수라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 얘기는 이 fx 함수식이 이제 1차 함수 일반 형태인 ax 플러스 b하고 놓고 결국 여기 있는 a 값과 b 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 자, 그러면 이제 fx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두 번째 조건식에서 이 fx가 지금 적분기호 안에 들어갔단 말이야. 물론 여기도 있긴 하지만. 자, 그러면 이 fx를 여기 있는 fx를 적분기호 밖으로 끄집어내는 게 계산이 편하잖아. 그래서 양변 어떻게 미분하면 되겠네. 자, 미분하자 그러면 자, e의 fx는 여기는 f'x 플러스 fx가 되고 여기는 xf'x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래서 좀 정리 좀 해보면 여기 있는 요걸 묶어버리자. 그러면 x 플러스 1의 f'x가 나올 거고, 자, 여기 있는 요거 반대쪽으로 이항을 하게 되면 fx 플러스 1이지. 자, 그래서 f'x는 얘를 바로 미분한 거니까 a가 될 테니까 ax 플러스 a가 나올 거고 이 fx는 바로 ax 플러스 b고 플러스 1이 되겠네. 그래서 요식 이제 좌변 우변을 정리를 해보면, 비교를 해보면, 자, x 앞에 있는 계수는 당연히 되고 여기가 이제 일단 a는 뭐가 돼? 1차 함수 a는 0이 되면 안 되겠지? 이런 말이 있을 거고, 다음에 뒤에 있는 요의 a하고 b 플러스 똑같아야 될 테니까 첫 번째 조건식은 a는 b 플러스 2란 조건식이 나올 거고, 자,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식이 하나 더 있을 텐데 그 또 하나의 숨겨진 식은 바로 f1이 3이라고 나왔잖아. 여기다 대입을 하면 x에 1을 넣으면 a 플러스 b가 얼마야? 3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얼마? 3이 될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입을 여기다가 a에다가 b 플러스 1을 대입하면 2b는 2가 될 테니까 b는 1이 나오지. 자, b가 1이면 a는 2가 나올 거고. 그래서 이제 완벽한 이 fx는 1차 함수식은 바로 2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거기에서 이제 x절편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바로 얘가 바로 0이 되는 거니까 0은 2x 플러스 1이 될 거고, 그때 x절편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자, 이제 문제 이렇게 했는데 이 문제를 솔직히 이렇게 안 해도 돼. 좀 다시 다른 각도로 잠깐 볼게. 이거 지우고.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우리가 이 문제에서 1차 함수 fx라고 했기 때문에 이 fx를 그냥 ax 플러스 b라고 놓고 요 fx에 이걸 집어넣어서 그냥 바로 풀어도 돼. 즉 봐. 두 배의 integral 여기가 ax 플러스 b 그리고 dx. 얘가 이제 fx니까 ax 플러스 b 그리고 xfx니까 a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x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이제 적분하게 되면 두 배의 여기는 2분의 1 ax제곱 플러스 bx 적분하고 c가 없고, 그래서 이제 얘를 전개한 게 바로 뭐냐면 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2c인데 얘가 바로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 노란식도 다시 정리를 해보면 내림차 정리를 하자. Ax 제곱이고 ax bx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에 x가 나올 거고 여기 b 마이너스 1, 그래서 플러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어놓고, 그래서 이제 이 식과 이 식을 어떻게 하면 돼? 자, 양변을 이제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지? 비교해보면 x제곱 x 앞에 a는 똑같을 거고 x 앞에 계수가 2b가 바로 얘가 나오는 거야. 즉 2b는 바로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돼서 결국은 바로 뭐가 되냐면, 자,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는 1 이렇게 나오겠지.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거고, 다음에 2c는 바로 뭐가 되냐면 b 마이너스 1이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식이 뭐였었냐면 f1이 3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1을 넣으면 바로 a 플러스 b가 얼마야? 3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c를 구할 필요는 없고 요 식에다가 a 마이너스 b는 1에다가 a 플러스 b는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식을 이제 10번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2a는 4가 돼서 a는 2가 나올 거고 a가 2가 되면 b는 바로 얼마? 1이 되겠지. 그래서 아까와 똑같은 답이 나와. 그래서 물론 이런 과정으로 풀어도 되지만 우리는 이제 두 가지로 다 풀어봤는데, 이제 너희가 이제 그 느끼는 게 바로 뭐냐면 미분이 쉬워, 적분이 쉬워? 당연히 미분이 쉽지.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두 번째 방법으로 얘를 그냥 적분하는 것보다는 앞에서 했던 미분을 통해서 밖으로 끄집어내는 게 훨씬 더 계산이 간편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 하는 거야. 두 번째 방법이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다음에 또 741번을 또 보자. 자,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지금 fx 그리고 적분기호 안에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게 다항함수 쭉 나와 있네. 자, 얘가 성립할 때 f2의 값을 구하래. 자, f2를 구하려고 봤더니 지금 뭐 조건이 요 딱 요 식 하나밖에 안 주어졌잖아. 그래서 f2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제 fx를 구할 수밖에 없지. fx를 구하지 않고서 f2를 구할 수는 없잖아. 뭐 이 식에다 x2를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fx를 이제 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거고, 그 fx를 구하려고 봤더니 요 fx 하나가 바로 적분기호 안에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fx 밖으로 끄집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미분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미분을 하자. 자, 그러면 여기는 fx, fx가 아니라 미분하는 거니까 f'x가 나올 거고, 여기는 xfx. 자, 여기를 미분하게 되면 여기는 3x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런데 지금 여기가 지금 fx가 이제 몇 차 함수란 말은 없고 다항함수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fx를 그냥 n차 함수라고 하자. n차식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이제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지금 봐. 우리가 fx가 n차 함수라면 이 f'x는 차수가 하나 작은 n-1차식이 나올 거고, 다음에 또 여기에 있는 fx가 n차가 되면 여기다 1차를 곱했으니까 얘는 바로 n 플러스 1차가 나온 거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좌변은 최고차수인 n 플러스 1차를 따르게 됐지. 맞지? 그런데 우변을 봤더니 최고차수가 몇 차식이야? 지금 3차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좌변과 똑같으려면 결국 이 n 플러스 1이 바로 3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n 플러스 1이 얼마? 3이 되는 거니까 결국 n은 2가 돼서 그래서 우리는 이 fx가 2차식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fx는 이제 2차식이니까 2차식의 일반 형태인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고 당연히 이거 2차 함수니까 0이 되면 안 되겠지? 그래 놓고 이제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이제 좌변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네. 자, 그럼 먼저 f prime x는 여기는 2ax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다음 xfx니까 x를 곱하게 되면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cx가 나오겠지? 다음에 우변은 그대로 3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좌변을 좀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다시 해볼게. 보면 여기가 ax의 세제곱, 다음에 bx제곱 하나밖에 없지? bx제곱, 다음 2ax 다음에 cx니까 여기는 2a 플러스 c의 x가 되고 다음에 플러스 b가 나오겠지? 그게 바로 여기 있는 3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0 똑같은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요것만 계속 비교하면 끝이야. 자, 보자. 그러면 a는 일단 얼마가 돼? 3이 되겠지. 여기 있는 ax 세제곱, 그러니까 a는 3이 될 거고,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차의 계수, 여기 있는 1차의 계수 2a 플러스 c가 바로 얼마야? 7이 되는 거지. 2a 플러스 c, 2a 플러스 c가 바로 7이 되는 거니까 a가 3이지. 3이 되면 c는 얼마? 1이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네. 그래서 c가 1. 다 구했다 그러면 c는 1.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fx, 요 함수 2차 함수식은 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될 거고, 우리가 원래 f2의 값이니까 f2는 바로 2를 대입하면 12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되지. 답은 11이 되겠네. 그러니까 물론 이 문제도 지금 아까 우리가 앞에서 했던 문제처럼 요게 이제 n차, fx n차식으로 놓고 우리가 쭉 풀어서 이 n차식이 이제 n이 2가 된다는 걸 알아서 fx를 이제 2차식으로 놓고 여기다가 fx 여기에다 그냥 ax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놓고 이 자체를 적분해서 양변을 비교해도 되지만 그 계산 과정이 지금 이 한 과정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다라는 얘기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미분을 통해서도 답이 나오고 적분을 통해서 답이 나온다면 가급적이면 미분을 하라는 얘기지. 적분은 조금 복잡할 테니까.